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중국에 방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기가 상황에 들릴 것 같습니다. 이로써 거의 삼 년 만에 기가 상하이에 방문하는 목적은 최근 이슈화되고 있는 중국의 에프에스디 베타 일레븐 관련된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중국의 에프에스디 일레븐을 배포하면 game changer입니다. 중국 시장은 엄청난 시장입니다. 현재 에프에스디 베타를 적용하고 있는 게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중국에 이번에 적용되면 중국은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. 이번 방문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최근에 이슈화되고 있는 이만 오천 불짜리 차 관련된 것도 같이 수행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중국에 이만 오천 불 차를 양산하면 game changer입니다. 왜냐하면 중국 시장은 저가형 차가 지배력이 큽니다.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저가형 차량이랍니다. 이 저가형 차량에 지배를 하면 비와이디를 앞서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습니다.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